에스식스고요. 외장 컬러가 이게 블랙이고 어, 에스식스는 뭐 디젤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거든요. 이렇게 에스식스 레터링도 이렇게 앞에 들어가 있고 그릴이라든가 이렇게 범퍼단 이런 부분들이 크롬에서 전부 다 블랙으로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돋보이고요. 휠도 보면은 이렇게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식스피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휠도 좀 투톤 휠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매우 돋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의 무광 컬러도 굉장히 좀 S라인의 또 매력 포인트죠. 그리고 S라인 welcome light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 scuff에도 S라인 이렇게 발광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아, 사이드, 예. 사이드 scuff에도 발광 이렇게 그릴 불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 일반 에이식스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무광 카본 trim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 레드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멋있죠. 어, 레드 시트를 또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레드 시트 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딱 이 차밖에 없어요. 블랙의 레드 시트. 그리고 이렇게 전방 한 개 등, 후방 한 개 등 들어가 있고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뱅 앤 올룹슨 사운드라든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steering wheel에도 S라인 레터링이 또 들어가 있죠. 로고가 또 들어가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컵홀더, 차키 놔두는 공간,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이 인터페이스 안에서 조절하시면 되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뭐 주-, 자동 주차 버튼, 이 여기도 이제 불이 들어오고요. 글로브 박스 공간도 이렇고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이 무광 카본 trim 조합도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돋보입니다. S 모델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유에스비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두 개, idle stop and go도 들어가 있고 변속기 재질도 steering wheel이 또 재질이랑 똑같기 때문에 가죽 마감이 그래서 이제 또 그립감도 좋고요. 그리고 soft closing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 이렇게 B pillar 송풍구, 온도 조절, 뒷좌석 열선 시트는 이렇게 차 시동 켜지면 또 들어오고요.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루프 마감도 이렇게 또 블랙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 이렇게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레드 시트가 또 퀼팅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함이 돋보이기 때문에 또 레드 시트, 레드 시트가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윈도우 몰딩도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lip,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여기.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넓게 여유롭고요. 이렇게 하단에는 뭐 repair kit이라든가 뭐 gurney strap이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충전 소켓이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쿼드 배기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fake고 진짜 배기는 이렇게 밑으로 빠져 있고요. 이렇게 에스식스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 에이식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었고 이십삼 년식은 이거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할인 받고 구매하시기 굉장히 더 좋죠. 할인 좀 많이 받, 할인이 좀 많이 되기 때문에 할인 많이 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식스 찾으시는 분들은 또 디젤이라서 연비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더 좋고요. 디젤 이 육 기통 디젤인데 복합 연비가 십일 점 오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비도 굉장히 좋아서 구매하시기 아주 좋은 게 에스식스예요. 이거 에스식스도 바로 이, 삼 일 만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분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뭐 굉장히 이쁘고 또 블랙에 레드 시트이기 때문에 구매하셔가지고 뭐 wrapping 하시면 더 이쁠 것 같기도 하고요.